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TV의 돈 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20일입니다. 이제 실적 시즌도 끝이 나서 옥석이 가려졌어요. 좋은 실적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곤두박질 친 종목도 있고요. 또 실적이 별로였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는 고공행진한 종목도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요. 일단 기대감에 쫙 올랐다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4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실적 발표와 함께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적은 좋았지만 주가가 곤두박질 친 종목들은 4분기 혹은 내년에 대한 우려가 짙은 거예요. 그리고 또 실적은 컨센서스보다 별로였습니다. 이제 어닝 쇼크라 그러죠. 뭐 쇼크까지는 아니더라도 실적은 별로였는데 주가가 올라요. 그건 4분기와 내년 컨센서스, 내년의 view가 좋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참 컨센서스만 보고 투자하기도 참 힘든 장이고, 또 뭐 아무 기준 없이 하기에도 참 힘든 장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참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은 실적 발표 이후에 나오는 컨센서스까지도 모두 업데이트된 최신, 그러니까 최신 업데이트된 컨센서스로 성장주를 좀 찾아보는 screening 하는 거 같이 찾아보고요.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엑셀 파일인데요. 제가 FN 가이드에서 screening 한 자료입니다. 일명 성장주 스크리닝 by 돈 찍는 기계인데요. 이것은 기준이 PER가 있고요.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 증가율, 순이익 증가율, EPS 증가율, 또 ROE가 있는데 모두 공이 15입니다. 15. 15 이상 되는 높은 증가율을 나타내는 종목들. 그리고 PER는 최고 너무너무 높으면 더, 그래서 저는 30 이하 종목들, 아무리 성장성이 뛰어나다 그러더라도 30 이상 되는 종목들은 제가 좀 걸러서 보거든요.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요. 미리 제가 좀 오늘 여러 가지 가격 지표랑 또 수급 또 봐가지고 제가 미리 좀 꺼내놨습니다. 요 색깔이 쳐져 있는 거 있죠? 색깔 쳐져 있는 건 일단은 이 색깔은 좀 과열권에 있는 겁니다. 과열권에 있는 건 두 가지로 해석을 해야 돼요. 이제 곧 식을 수도 있지만 계속 주구장창 더 갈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종목들, high risk high return에 위치한 종목들. 파란색은 침체 탈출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 많이 좀 주가가 조정받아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들인데 이것도 두 가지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이제 침체 탈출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많이 위로 포텐셜이 클 수도 있고, 하나는 또 더블 딥으로 빠질 수도 있는 그런 회사고 그런 종목들이 있고요. 노란색은 안정권인데, 안정권은 뭐냐면 침체도 아니고 과열도 아니라서 그 중간에서 안정적으로 제가 볼 때는 성장하는 종목들.
네, 그런 위치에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건 단순하게 제가 제 기준에 삼아 제가 보는 기술적 분석도 있고 또 수급 분석도 있고 여러 가지 분석 삼아서 얘기하는 거지 이게 절대적인 건 당연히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키움증권, 저는 지금 여기 세 가지 기준에 해당 안 되지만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이거 볼까요? 제가 여기서부터는 저퍼 순으로 놔뒀습니다. 저퍼가 제일 위에 있고요. 고퍼 순으로 밑으로 있습니다. 30 이하 종목들이고요. 저퍼 기준으로 놨는데 키움증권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매출액 증가율이 올해는 46%예요. 영업이익 증가율도 65%고요. 그리고 순이익 증가율이 두 개인데요. 요거 T가 포함된 게 있고 E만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거는 직전 거, 그러니까 작년, 올해, 내년 3개년이고요. 얘는 직전이 아닌 올해, 내년, 내후년 겁니다. 얘는 오로지 순수한 컨센서스고요. 얘는 작년 거는 우리가 확정된 이 재무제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작년, 올해, 내년, 얘는 올해, 내년, 내후년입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이게 두 개가 다 좋으면 좋겠죠. 그리고 EPS 증가율도 올해 53%나 증가합니다. ROE가 무려 22% 나오는 종목이 키움증권인데 PER를 시장에서 아직 5.33배밖에 안 주네요. 그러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요새도 동학개미운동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주식시장이 활황이기 때문에 키움증권을 사가지고 손해볼 일이 없겠죠. 다만 제가 보는 기준 하에서 포텐셜이 조금 더 큰 종목들만 제가 또 이렇게 노란 거, 빨간 거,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니까요. 이걸 안 했다고 해서 나쁘던 주식이 아닙니다. 또 잘 보세요. 요것도 스크리닝을 캡처 받으셔갖고 좋은 종목 있는 거 본인이 또 눈에 익은 종목 있으면 공략 대상이 됩니다. 저는 성장주만 많이 하는 편이라서요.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개별 종목 좀 볼까요? 지금은 스크리닝이니까 제가 뭐 여기는 이미 모든 게 컨센서스가 나온 회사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막 간단하게 회사 뭐 하는 회사인지만 알고 또 valuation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또 자세하게 할게요. 지금 screening 하는 과정과 screening 종목들만 좀 공유하는 겁니다. 월덱스, 예, 저 제일 처음에 나온 게 월덱스죠. 빨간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공행진하고 있는데 좀 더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나 만에 하나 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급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는 종목이다. High risk high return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가의 위치가 그렇다는 거지 회사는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반도체 etching 공정에 사용되는 그 실리콘하고 뭐 이런 소모품들, 그 소재 하는 회사죠. 반도체 쪽이 내년에도 좋기 때문에 뭐 내년 후까지 모르지만 내년 전반기까지 계속 좋다고 지금 보고서도 나오고 전망이 있기 때문에 이런 소재 업체들, 반도체 소부장 업체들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월덱스, 사이맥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맥스는 웨이퍼 이송 장비 전문 업체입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어저께, 그저께도 올려드렸죠. 전고점을 갖다가 다섯 번째 만에 지금 뚫고 있는데 흐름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실리콘웍스. 실리콘웍스는 LG 그룹 계열사죠. LG 디스플레이에다가 이 시스템 IC 등을 납품하는 회사예요. 지금 디스플레이 쪽이 좋기 때문에 이 회사도 성장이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이 회사는 노란색입니다. 그죠? 예. 골프존. 골프존은 뭐 설명 필요 없죠. 사실 설명 필요 없고, 골프존은 좀 움직일만 한데 안 움직이네요. 골프존은 예, 아직 PER 이제 10일밖에 안 되는데 움직이질 않습니다. 저는 골프존 계속 좋게 보고 있어요. 노바텍은 우리가 이거 영구자석, 그러니까 다 끼는 거 있죠. 다 끼일 때 딱 이렇게 쫙 다물게 하는 그런 자석을 개발해서 하는데, 이게 회사가 포텐셜이 좀 크더라고요. 예상외로. 그래서 굉장히 지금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상승 여력이 좀 있는 걸로 보이고요. 테크윙은 또 반도체 후공정에서 이제 test handler 업체죠. 얘도 굉장히 좋은데 중국 쪽이 지금 조금 안 좋아요. 얘도 중국 쪽도 많이 팔아야 되는데, 얼마 전에 아시다시피 중국에서 정부에서 밀고 있는 중국의 칭화유니 반도체 회사가 지금 뭐 채권을 못 막아서 지금 어마무시한 채권을 못 막아갖고 지금 부도 위기에 있죠. 그래서 sentimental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본업 거기도 있고, 당연히 이 DDR5 관련해서도 좀 수혜를 받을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테크윙도 좀 봐주셔야 되고요. JT 요즘 뭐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JT도 얘는 또 반도체 검사 장비 쪽입니다. 특히 burn-in sorter가 이제 주력 상품인데 지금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 다음에는 노란색으로 지금 예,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얘는 이제 잭 스미스로 유명하죠. 제시라는 분인가 선전하고 또 김종국 씨도 광고하는 그 회사로 보시면 되고요. 이 회사가 이제 소셜 네트워크 기반으로 하고 마케팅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 갖고 이 제조업체를 거느리다가 그걸 하는 업체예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 회사는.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요가복도 많이 잘 나가는 여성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남성분들은 뭐 모르겠는데 여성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포텐셜이 좀 커 보입니다. SKD&D는 뭐 제가 제 채널에서 많이 소개시켜 드리지만 부동산 개발이 본업인데 중요한 것은 그거는 심심하고 신재생에너지 개발 쪽을 하고 있죠. 어떤 쪽이죠? 네, 풍력입니다. 풍력 쪽에서도 해상 풍력 단지를 조성하기 때문에 회사가 포텐셜이 굉장히 큽니다. 제가 채널에서 몇 번 말씀드렸죠. 우리나라는 태양 쪽보다는 풍력이 훨씬 더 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태양광 판넬을 갖다가 전 국토로 깔 수도 없는 거고 좀 힘들죠. 그렇지만 풍력은 우리가 뭐 바다 쪽에, 바다에 깔 수 있죠. 풍력은 또 이게 소음이 좀 크다고 하네요. 특히 비 오는 날. 그래서 이걸 마을이 있는 데라든가 아니고 도심에서 할 수도 없고요. 좀 바다는 상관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다에다가 이 해상풍력 단지를 조성한다고 해서 뭐 바다를 생태계 파괴하는 거 이런 거 좀 물론 안 파괴 안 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적겠죠. 회복이 빨리 될 수 있게끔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풍력이 좋고, 또 얼마 전에 영국 총리도 이제 풍력을 밀겠다, 지금 풍력으로 대규모 드라이브를 걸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처럼 또 영국도 비로 유명하죠, 그죠? 거기도 맨날 흐린 날씨가 많고 비가 많이 와서 태양열, 태양광 좀 안 됩니다. 태양열이 아니죠. 정확하게 태양광이죠. 태양광 좀 안 돼요. 그러다가 이제 그쪽에 이제 그 영국은 섬나라니까 사면이 또 바다로 둘러싸였으니까 해상풍력 쪽 당연히 그쪽으로 뇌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밀겠죠. 네. 그래서 해상풍력단지는 계속 우리가 계속 봐주셔야 됩니다. 얘기를 좀 길었는데 해상풍력에 관계된 회사들은 계속 봐주셔야 돼요. 뭐 꼭 해상풍력이 아니더라도 CS윈드라든가 삼강 MNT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성장이 가능하고 주가도 따라갈 거라고 저는 분명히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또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는 이제 얘는 턴키 방식으로도 하고요. 후공정의 중요한 레이저 장비들, 마킹이라든가 커팅 장비, 이걸 또 납품을 하죠. 당연히 반도체 업황이 좋으면 얘가 또 제일 수혜를 받는 회사입니다. 한미반도체 보시면 되고요. 예, 에코마케팅은 여기 위에서 보셨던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하고 또 비슷한 회사라고 보는데 좀 결이 좀 달라요. 얘는 원래 온라인 광고 대행사 그리고 랩사로 출발했는데 상품 개발을 잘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상품 개발만 한 게 아니고 그 상품 개발한 회사를 갖다가 인수하거나 지분을 태우거나 혹은 또 투자를 해서 같이 베네핏을 나눠 가져요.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일 수는 있죠. 그래갖고 이 회사가 지금 대박 상품이 클럭이라고 굉장히 많이 선전했죠, 옛날에. 지금도 뭐 선전하고 있습니다. 클럭. 그리고 최근에는 오호라라고 여성분들 그 네일 아트 하는 거 있죠. 여름에 좀 잘 나가죠. 네일이라든가 페디큐어 할 때. 그래서 그게 좀 대박이 났어요. 그래서 이 회사를 그냥 일반 광고 회사로 보지 말고 그렇게 좀 상품 개발까지 하는 그런 회사고 또 마진율도 당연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계속 좀 봐주셔야 하고요. 원익 IPS는 뭐 말할 것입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또 장비 제조업체죠.
원익 IPS, 원익 쪽으로 들어가는 회사들은 다 삼성전자와 아삼육 딱 떨어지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가 가면 원익이라고 하는 회사는 다 갑니다. 원익 머티리얼즈, 원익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원익 IPS가 최근에 힘이 좋아요. 이것도 제가 며칠 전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좀 밑에 내려가고, PNE 솔루션. PNE 솔루션은 2차전지 후공정 장비 업체인데요. 2차전지는 후공정 이 PNE 솔루션이 하는 게 핵심 장비랍니다. 반도체는 다르죠. 반도체 핵심 장비 그리고 비싼 장비는 정공정이 있는데 2차전지는 후공정 쪽, 또 PNE 솔루션이 그 핵심 장비를 하고 있어요. 2차전지는 말할 거 없죠. 이제는 돈도 찍히고 실제로 실적도 숫자도 찍히면서 성장도 하고 하는, 이제 옥석이 가려지겠죠. 그래서 이제는 예전처럼 그냥 2차전지 종목이다 그래서 다 가는 건 아니고 실적이 찍히는 회사가 이제 글로 아마 쏠릴 겁니다. 그래서 PNE 솔루션 당연히 실적이 찍히면 좋은 회사라고 보여집니다. 신흥 SEC도 마찬가지고, 신흥 SEC도 2차전지 쪽 깡통 만드는 회사죠. 깡통. 얘랑 또 상신 EDP가 있습니다. 요즘 탄력성은 상신 EDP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신흥 ECSC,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신흥 SEC, 네, 좋은 회사입니다. 콜마 B&H는 건기식이죠. 건강기능식, 그리고 화장품, 이걸 다 애터미에 납품하죠. 얘가 이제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지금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반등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주가가 많이 상승했었던 이유는 제가 제 채널에도 소개시켜드렸지만은 애터미가 중국에서 허가를 받아가지고, 애터미가 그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죠. 우리나라 말로는 다단계라고 하죠. 중국에서 굉장히 지금 성장성이 커요. 그래서 지금 이 PER을 16 정도 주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20에서 30 가까이 주더라도 누가 뭐라 그럴 사람 없을 정도로 회사 탄탄하고 판로도 좋습니다. 애터미가 워낙에 잘하니까. 콜마 B&H 이제 많이 올랐다가 주가가 이제 많이 조정받았습니다. 기간과 가격 조정 다 받았고요. 지금부터는 슬슬슬슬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TSE는 마찬가지고, TSE는 뭐 요새 너무 고공행진입니다. 반도체 OLED 검사 장비 하고 있죠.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이 회사는 이제 저 역시도 지금은 좀 무섭긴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런 회사들이 계속 신고가 내면서 계속 가요. 반도체 업황이 워낙에 좋아서. 프로브카드 쪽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지웰, 이지웰은 이제 선택적 복지 회사죠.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또 그리고 이게 유명해진 게 빅쇼트의 마이클 버레이의 그가 만든 회사가 이 회사에 이제 지분을 태웠죠. 근데 요즘 뭐 이제 경영권 뭐 이게 프리미엄을 해갖고 이 회사를 뭐 매각 이슈가 있어갖고 좀 뜨고 있더라고요. 그렇더라도 이 회사가 지금 선택적 복지제도를 가지고 하고 있는데 PER 26이면 적정 가격, 뭐 저는 비싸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흐름이 좋으니까 체크를 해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어저께 종가 기준으로 제가 작성했습니다. 지금 장중이라서 이렇게 작성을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 조건값 말씀을 드리면요. PER부터 시작해서 이거는 모든 게 추정 매출액 증가율이 다 15% 이상이고요. 추정 PER는 1에서 30까지만 했습니다. 30 이상은 안 하고요. 순이익 증가율은 아까 말씀드렸고요. ROE도 15 이상 되는 훌륭한 종목들만 제가 끄집어냈고요. 지금 현재 서 있는 위치가 어느 위치인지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으로 구분했고, 여기에 제가 지금 언급을 안 드렸더라도 다 좋은 종목들입니다. 다 좋은 종목들인데 제가 보는 기준에서, 제가 보는 기술적 기준과 또 수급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공략할 종목만 뽑아 놓은 거예요. 이거 제가 또 공략했다고 한다고 뽑아놓은 종목들이라고 해서 당연히 가는 거 아니고요. 안 뽑아놨다고 해서 안 가는 거 아닙니다. 또 여기 이 증권사들은 너무 아깝죠, 다들. 그죠? 이건 제 스타일에 지금 서 있는 자리가 아니라서 그렇지, 이거 키움증권하고 이베스트 투자증권을 사서 손해볼 일이 있을까요? 증시도 이렇게 활황인데? 네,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슈피겐 코리아는 조금, 예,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제가 결론을 짓자면 4분기부터 시작해갖고 내년 1분기까지는 우리가 성장은 확실할 것 같고, 또 이제 끝이 보이잖아요. 지금 빅파마에서 지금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치료제들이 이제 성과가 계속 나타나고 있고, 3상에서 뭐 90%, 95% 이상의 성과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얼마 안 있으면 접종이 되겠죠. 물론 뭐 시간은 한 1년 정도 걸릴 수도 있지만, 그래서 끝은 보이고 성장은 할 수 있고, 그게 이제 언제까지 지속될까라는 건 또 의문이겠죠. 하지만 올해 말 이제 좀 11월 달도 거진 다 갔고요. 한 1, 2주 남았고, 12월 내년 1분기까지는 이제 끝도 보이고 성장도 하고 풀어놓은 돈 때문에, 그래서 내년 초까지는 우리가 계속 일단은 큰 조정 없는 우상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여러 전문가의 말씀을 들어봐도 그렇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똑같이 생각하면 그게 위기긴 한데, 풀어놓은 돈과 끝이 보이는 이 코로나의 어떤 그 상황을 생각한다면 지금은 뭐 약간의 조정이 있으면 무조건 매수로, 적극적인 매수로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치고요. 주말에 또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돈 찍는 TV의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